최강 휴대용 노트북 2종, 다양한 용도의 완벽한 노트북 라인업. 고성능과 화질의 혁신, AceBook 12로 경험해보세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상품이 마음에 드시면 영상 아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여 할인 혜택을 받으세요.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하거나 선명한 화질로 영상을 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Blackview AceBook 12 노트북이 바로 여러분의 해결책이에요. 인텔 아이스 레이크 i5 1030NG 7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거뜬하고 16인치 FHD 플러스 IPS 디스플레이가 선사하는 선명한 화면에서는 고화질 콘텐츠가 더욱 생생하게 느껴져요. 사용해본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 추천합니다. 이제 Blackview AceBook 12로 당신의 일상 속 디지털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저희가 할인 링크 찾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에 할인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지금 확인해보세요.
무겁고 공간 부족한 노트북 때문에 고민 중이라면 바로 이 15.6인치 인텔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Windows 11 지원으로 최신 OS 환경에서 매끄럽게 작업할 수 있고 다양한 저장 용량 옵션 덕분에 여러분의 필요에 딱 맞는 선택이 가능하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든 쏙쏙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 노트북 사용 후에는 그 편리함에 감탄하게 될 거예요. 사용자들의 경험을 들어보니 개인의 요구사항에 맞춰 사용할 수 있고 이동 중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평도 많아요. 여기서 멈추지 말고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 만족은 물론이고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을 보장합니다.